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내게 입혀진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바울이 율법으로는 의롭다 여김을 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우리가 저주 가운데 있었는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하심으로 아브라함의 복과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셨다는 내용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이 율법이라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본문을 이해하기 위한 부연 설명이 좀 많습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십구 절에서는 율법을 세 가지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범법함으로 더해진 것이라고 말하는데, 이 말은 하나님께서 죄를 알게 하시려고 율법을 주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약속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직접 하셨는데 이 율법은 천사를 통해서 한 중보자, 즉 모세의 손을 거쳐서 주신 것이라고 하면서 율법의 열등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율법은 약속하신 자손이 오실 때까지 한시적으로 주어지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 다음 이십 절 말씀은 해석을 하기가 참 까다로운 말씀인데요. 원래 중보자는 양측을 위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에는 중재자였던 모세를 통해서 주셨습니다. 그것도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삼 절에 따르면 천사를 통하여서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을 때는 중보자가 필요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곧 한 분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은 율법의 기능과 한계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이 율법과 약속을 자꾸만 대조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러면 율법은 악한 것인가라는 의문이 들게 됩니다. 그러나 율법이 악한 것이 아니죠. 율법도 약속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단지 이 율법 안에는 생명을 만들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의로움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기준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는 모든 사람을 죄에 가두었다고 표현하는 것이죠. 또한 율법의 기능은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에게로 가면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이정표의 역할도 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율법이 기능하는 시간과 역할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십삼 절에서 믿음이 오기 전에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을 보니까 율법이 주어지기 이전에는 그러면 믿음이 없었는가 싶지만 구약에서도 분명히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믿음의 주 되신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라는 말로 바꿀 수 있습니다. 율법은 이런 예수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고 말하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으므로 초등교사에게 매여 있을 필요가 없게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되었고 곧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왜 이렇게 어렵고도 장황해 보이는 이야기를 계속하는 것일까요? 진리를 훼손시키려는 사람들의 가르침을 반박하고 바른 복음을 전해서 한 사람이라도 놓치지 않고 그리스도를 믿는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로 세우려는 바울의 열심이 보이는 대목입니다. 복음은 두루뭉실한 것 같지만 명확한 것이죠. 어떤 것으로도 그 은혜의 순서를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는 오늘 본문의 핵심을 그리스도라는 옷으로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죄와 사망의 옷을 입고 있던 것을 벗기시고 당신의 생명의 옷을 입히셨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라는 옷은 입혀진 옷입니다. 은혜를 말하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내세우는 나의 죄성조차 그리스도라는 옷으로 덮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게 그리스도로 옷 입히신 하나님, 그래서 나를 당신의 독생자 예수를 바라보듯이 존귀함으로 대하시는 하나님, 그동안 율법 아래에 갇혀서 안을 수 없었던 우리를 예수 때문에 끌어안을 수 있어서 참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으로 찬송하는 이 복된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 나의 삶 주님께. 주님 손이 나의 삶 붙드네. 나 주의 것 영원히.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주와 함께 걸어가리라. 모든 길을 주 신뢰해 주 뜻 안에 나 살아가리. 주의 약속은 영원해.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 전심으로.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경배하리, 경배하리라. 전심으로.